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메론밭에 나와 있습니다. 이제 저희가 이제 심은 메론이고, 이 저희 이제 영상을 계속 보신 분들은 어, 메론을 정식했을 때부터 이제 여태까지 지금 우리가 두 번 촬영 정도 하고 세 번째 촬영을 하는 것 같아요. 지금 메론이 이제 원래는 어, 여름 작물이다 보니까 차광을 하지 않는데, 우리 토마토가 아직 생산을 하다 보니까 어, 어쩔 수 없이 차광을 하고 있었습니다. 오늘 흐리기 때문에 지금 차광을 좀 벗겨 놓을 겁니다. 메론은 햇빛을 많이 받아야 생육도 좋고 병도 덜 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메론에 지금 주의하실 점은 뭐냐면, 저희가 정식하고 이제 메론을 매달았어요. 메론 처음에 심어 놓고 저희는 착과선이라고 하죠. 처음에 나오는 젖순은 다 제거를 하고 열두 마디, 열세 마디, 어, 열네 마디, 여기에 원래, 어, 착과선이라고 그래요. 보통은 전문적인 분들은 두 개를 빼는데 저희는 세 개를 뺐어요. 왜냐하면 혹시 수정이 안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이 세 개를 다 수정해도 저희는 가장 이쁜 메론 하나만 지금 남겨놓은 상태입니다. 지금 품종에 따라 좀 차이는 있지만은 열두 마디에서 열다섯 마디 사이에 이렇게 착과를 시킵니다. 그리고 처음 재배하는 분들은, 어, 세 개 정도 이제 젖순이라고 그러죠. 이제 꽃피는 자리, 과를 매다는 자리를 빼놓는 게 좋아요. 그 중에 하나만 키우는 게 좋습니다. 물론, 어, 좀 아깝다, 이쁘게, 그리고 나는 큰 게 필요 없다 싶으면 두 개를 매달아도 괜찮습니다. 저희는 그래도 상품을 만들기 위해서 좀 열악하지만은 저희는 물을 많이 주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아마 팔 킬로그램짜리 한 박스에 네 개나 다섯 개 정도 들어갈 수 있는 그런 메론을 생산할 예정입니다. 지금 세력은 괜찮은데, 어, 지금 메론이 이제 매달리고 수정 끝나고 불과 요거는 십여일 뿐이 되지 않았어요. 꽃 피고 요 정도까지 크는데 십 일에서 십오 일이면 이 정도 크거든요. 지금 이 상태에서 메론이 레드 메론이라고 해서, 어, 터지기 시작합니다. 지금 이렇게 갈라지는 게 잘못된 게 아니에요. 메론이 우리가 막 울퉁불퉁하게 생기는 부분들은 왜 그러냐면, 어, 요렇게 갈라지면서 그 부분이 치유가 되면서 막 그물처럼 막 형성이 됩니다. 그걸 우리는, 어, 네트 메론이라고 하고 보통 우리가 먹는 메론들이죠. 지금 유의할 점은 뭐냐면은 네트가 이렇게 터지기 시작할 때는 잠깐 물을 멈춰야 돼요. 왜냐하면 물을 주면 이 네트짜리가 워낙 커져서 벌어지거나 해서 어, 이쁜 네트를 얻기 쉽지 않기도 합니다. 어, 가정에서 메론을 심, 심으시려면 생각보다 많은 물량을 주실 필요는 없으세요. 크지 않고 질감 좋고 당도가 좋으려면, 어, 물을 좀 적게 주면서 시작하는 게 좋죠. 좀, 어, 네트 형성돼서 요때 한번 비대가 일어났고, 네트가 형성된 다음에 이제 그때 한번 더 비대가 일어나고 후반에도 더 크죠. 음, 지금 요 정도 세력이면 물만 잘 관리하면 사수짜리 한 메론에 이 킬로그램짜리 상품이 형성되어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메론이 요 정도 크는 과정에서 발병률이 가장 높은 거는, 어, 흰가루병이랑 청벌러지 나방류예요. 벌써 여기도, 어, 흰가루가 찍혀 있죠. 저희도 앞으로, 아, 이, 삼 일 사이에 방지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착과된 게 더 많고 나중에 심은 거는 이제 수정이 되고 있는데도 저희는 그냥, 어, 더 많은 거에 초점을 맞춰서 병을 예방하기 때문에 수정률이 늦게 심은 게 떨어진다고 하더라도, 어, 벌레약과 흰가루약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우리가 정식한 지 지금 한, 음, 사십여일? 어, 아, 된 것 같아요. 앞으로 한 달 반이면 지금 팔월, 구월, 그렇죠. 추석 전에, 어, 구월 말 정도면은, 어, 맛있는 이제 메론을 수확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 요 메론은 우리가 심어놓긴 했어도 우리 어머니 아버님이 메론 전문가시기 때문에 올해 또 힘드시다고 메론을 안 심으셨어요. 그래서 소일거리 삼아 여기까지 관리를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메론은 지금 어? 아, 그리고 우리가 있는 그냥 끈으로 하셔도 되는데, 요거는 이 한 줄은 요 나무를 지지하기 위해서 이제 만들었고요. 요 하나 이제 바인더 끈으로 해놓은 거는 이제 메론을 이렇게 매달으려고 이제 이렇게 설치했던 거고요. 앞으로 계속 지켜보시면은 메론 관리하는 거 그렇게 어렵지 않다는 거 그거 계속 보여주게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 영상을 이제 계속 봐주신 분들도 계실 텐데, 아, 어, 그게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했었는데 구독하고 좋아요를 한 번씩 눌러주시는 것도 감사하겠습니다. 좀 이런 거 부탁하기 좀 죄송스럽긴 하지만 입에서 잘 떨어지지 않았지만 오늘은 어, 오면서부터 이제 이런 얘기를 좀 말씀드리고 싶었기도 합니다. 구독, 좋아요, 네, 기왕이면 우리 영상이 유익했다고 하면은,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